루트랑 제곱은 서로 없어지는 관계다라고 했었거든요. 근호 안에 들어오는 수가 있고 바깥에 들어오는 수가 있죠. 만약에 바깥에 이렇게 들어왔다고 쳐보세요. 이게 얼마였죠? 이게 얼마입니까? 루트 이의 제곱은 이가 되죠. 루트랑 제곱은 없어져서 요 안에 것만 남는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 이건 얼마죠?
이,
얘도 이가 돼요. 이것까지는 그냥 이해가 돼요. 바깥에 제곱이 있을 적에는 그냥 그렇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근데 안쪽에 제곱이 있을 때가 좀 헷갈리긴 하거든요. 루트, 얘가 루트 삼의 제곱이다. 얘 얼마일까요? 루트랑 제곱 없어져요. 삼입니다. 자, 그런데 루트 마삼의 제곱이에요. 이거 얼마라고 했죠? 얘도 삼이 돼요. 마삼이 아닙니다. 얘랑 얘랑 없어지지만 음수면 마이너스를 달고 나가는 거예요. 그 이유는 제곱을 먼저 하기 때문이라고 했죠. 마삼을 제곱을 먼저 하다 보니까 루트 구거든요. 루트 구는 삼입니다. 그러니까 삼이 나와야 되니까 얘가 그대로 나와가지고 부호를 바꿨다. 이렇게 이해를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안에 있는 이 알맹이가 양수면은 그대로 나가요. 양수는 그대로 나가는데요. 알맹이가 지금 음수죠. 그럴 때는 걔가 나가면서 마이너스를 앞에 붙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풀 적에는 루트랑 제곱은 원래 없어지는 관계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알맹이의 부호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하셔야 돼요. 지금처럼 양수의 성질을 띠고 있다 그러면 요거를 그대로 복사하기, 붙여넣기 하는 거야. 근데 루트랑 제곱은 없어지는 관계죠? 이 알맹이가 음수를 띠고 있어. 부정적이란 말이야. 그러면 내보내면서 복사하기, 붙여넣기 얘를 그대로 갖다 옮기시는 거예요. 이 부호 음수인 거 따졌으면은 여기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너무 신경 쓰지 마. 그걸 그대로 복사하기, 붙여넣기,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한단 말이야. 그 다음에 앞에다 마이너스 하나 더 붙여야 돼요. 여기 있는 걸 그대로 갖다 놓고 나서 마이너스를 하나 붙여주셔야만 그게 정확한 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제곱이 안에 들어있죠? 제곱이 안에 들어있을 때 안에 있는 게 양수다 그러면 그대로 나와요. 안에 있는 이 A가 그대로 나온 거죠. 근데 그 안에 있는 A가 음수다. 음수다. 그러면 걔가 그대로 나오면서 마이너스를 붙였다 이런 얘기죠. 지금은 아무리 설명해줘도 그걸 이해를 못할 거예요. 이 정도만 하고 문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라고 했는데 여기 루트랑 제곱이 있잖아요. 없어지는 관계입니다. 얘랑 얘랑은 없어져요. 그럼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엑스라고 하고 싶지만 이엑스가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가 달라요. 채희야, x가 지금 양수일 때래요. x가 양수면은 이엑스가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알맹이가 양수죠. 양수일 때는 그대로 나가요? 마이너스 달고 나가요? 그대로. 그러니까 이거를 컨트롤 C 복사하세요. 이엑스죠. 그럼 그 이엑스를 여기다 그대로 붙여넣기 하면 되는 거예요. 일 번 같은 경우는, 위에 거 같은 경우는. 자, 밑에 걸 보세요. x가 음수일 때 라고 조건을 줬어요. 왜냐면 x는 말 그대로 미지수니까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른단 말이야. 근데 지금 음수라고 줬습니다. 그럼 만약에 x가 음수일 때 x를 두 배 했어요. 그럼 이 알맹이는 음수를 두 배 했다는 얘기죠? 그럴 땐 얘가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x가 음수일 때 음수를 두 배 했어. 그럼 양수야 음수야? 아니, x가 음수일 때인데? x가 음수야 지금 마이너스 삼 이런 거야. 마이너스 삼을 두 배 했으니까 양수예요 음수예요? x가 음수일 때. 얘 음수입니다. 그러면은 음수일 때는 얘가 그대로 나갈 수 없다고 그랬어요. 얘를 복사하기, 붙여넣기, 그리고 마이너스를 붙인다. 이게 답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자, 만약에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라고 주어질 때가 있고요. x가 음수일 때 라고 주어질 때가 있어요, 얘들아. 미지수를 고를 때 x를 딱 볼 때 여러분 이게 무조건 양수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얘는 방이에요, 방. 하나의 방. 여기다가 내가 누구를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양수도 되고 음수도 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미지수입니다. 미지수. 알 수가 없는 수란 얘기예요. 미지수기 때문에 지정을 해줘야 돼요. x는 양수다, x 음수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그럴 때 루트 이엑스의 제곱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럼 너네는 얘랑 얘랑은 없어지는 관계니까 이엑스가 그대로 나올 것이냐를 판단하셔야 되잖아. 이 알맹이가 지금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챙겨볼까요? 양수죠. 그러니까 양수이면은 이거를 그대로 쓰란 얘기예요. 여기다가 복사하기, 붙여넣기. 내가 이걸 보여드릴까요, 직접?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복사해서 붙여넣으면 답이에요. 아이고, 붙여넣기 하면은 답입니다. 뭐일 때? 알맹이가 무엇일 때? 양수일 때요. 그런데 지금 x가 음수일 때라고 미지수를 지정해줬단 말이야. x 자체가 음수야. 뭐 x가 뭐 마이너스 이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요거를 계산하라고 했어요. 이렇게. 그럼 여러분은 얘랑 얘랑 없어지는 관계 맞아요. 근데 알맹이를 부호를 보세요. x가 음수면 걔 두 배 하면 뭐 돼요? 양수예요, 음수예요?
Y 두 개는요?
아니요. x가 음수일 때, x가 음수야. 지금 요거 자체가 음수인데 음수를 두 배를 했어. 제곱 말고요. 요 알맹이만요.
N
음수죠. 당연히 음수를 두 배 한 거 아닙니까? 지금 음수 두 배 했죠? 음수 두 배니까 음수일 거 아니에요? 그럼 이렇게 음수가 나올 때는 어떻게 주냐면 얘를 그대로 음수 그대로 복사를 해요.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해요. 했죠? 그 다음에 부호를 마이너스를 붙여주시라고요. 이거 상당히 중요한 얘기고요. 우리 일 단원에서는 이것만 가지고 문제화가 됩니다. 질문을 계속 이것만 해요. 얘를 그대로 답을 내, 쓸 거냐 아니면 얘를 그대로 쓰면서 마이너스를 붙일 거냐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거는 이 부호가 결정하는 겁니다. 양수면 이거를 그대로 써. 뭐 이거 다른 생각 하지 마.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일까 말까 하지 말고 양수면 그대로 쓰고 얘가 음수야. 음수니까 음수는 또 그대로 쓰면서 앞에 마이너스 한 번 더 붙이라는 얘기입니다. 음, 좀 어려운 내용이었어요. 일 번 그렇게 되는 것이고요. 이 번 보세요. 이 번도 이런 식으로 적어드릴게요. 이게 왜냐면 이게 오른쪽에 이쪽에 있으니까 좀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자, 이 번은요. x가 먼저 양수일 때 볼게요. x가 양수일 때 루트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을 구하라고 했어요. 근데 얘들아, 얘랑 얘랑은 원래 없어지는 관계예요. 그럼 이 안에 있는 부호만 보면 되잖아요. 이 안에 있는 알맹이. x가 양수일 때 마이너스 이엑스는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음,
음수죠. 근데 음수는 나갈 때 어떻게 나간다고 했냐면은 그대로 복사하는데 마이너스를 붙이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단은 요것처럼 보여드릴게요. 얘를 그대로 복사해요. 복사해서 여기다 그대로 붙여넣어요. 그 다음 마이너스를 붙여야 될까요? 안 붙여야 될까요?
붙여요.
붙여야 돼요. 이건 그대로 내가 그대로 내보낸 거잖아. 그대로 방출했잖아. 근데 그대로 방출했지만 또 얘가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이라는 얘기지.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부호가 뭐가 될까요? 오히려 플러스 이엑스로 정리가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얘가 음수면 반대로 나간다는 얘기예요. x가 음수일 때 볼게요. <clears throat> x가 음수야. x가 음수 또 얘를 또 간단히 해야 돼. 밑에 케이스입니다. 한마디로 루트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을 구하라고 했어. 얘네는 없어지는 관계야. 근데 얘가 지금 양수예요, 음수예요? 알맹이가 x가 음수일 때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양수죠.
양,
얘가 양수기 때문에 답을 쓸 적에는 얘를 그대로 복사해서요. 지금 얘가 양수입니다. 양수예요. 그럼 그대로 복사해서 붙이기를 해요. 이렇게 붙여서, 붙였단 말이야. 그럼 마이너스를 붙여요, 안 붙여요? 앞에다.
마이너스 붙일까요? 안 붙일까요? 안 붙여요. 얘 양수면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 또 활용까지, 기능까지 활용을 해드렸는데 중요한 얘기죠. 이렇게 조건이 주어집니다. x가 뭐 양수일 때나 음수일 때 이런 거 조건을 가지고 이 안에 들어있는 알맹이의 부호를 따지세요. 음수면은 그대로 나가면서 마이너스 한 번 더 붙여주셔야 됩니다. 근데 양수야. 그럼 이걸 그대로 여기다 쓰는 거야. 복사하기, 붙여넣기 이런 식으로. 아셨죠? 그러면 여러분 생각이 들 거야. 어 근데 루트 앞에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는 양수라면서요. 다시 루트 앞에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는 양수 아니에요? 근데 얘는 왜 음수가 나와요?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x가 음수야 지금 얘가. 얘가 음수기 때문에 음수 음수 곱해서 양수가 된 거야. 아시겠죠? 지금요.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라고 했는데요. 여기에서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가 있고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가 있고요. 아니면 두 번째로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가 있대요. x란 말 그대로 미지수기 때문에 x의 범위가 이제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죠. 자, 이렇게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라고 내가 지정을 해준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일이 넘어와 보세요. 뭐가 돼요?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다가 되는 거죠. x 플러스 일이 양수가 되는 거예요. 얘 넘어와 보세요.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아요. 그러니까 음수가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자, 이럴 때 얘를 구하래요. 루트 x 플러스 일의 제곱. 그러면 얘랑 얘랑은 없어지는 관계입니다. 이렇게 없어져요. 문제는 뭐야? 얘가 그대로 나올 것이냐 달고 나올 것이냐 아니에요? 답은 이거 아니면 이거예요, 여러분. 이거 아니면 이거예요. 그대로 나갈 거냐? 여기 복사하기 붙여넣기 할 것이냐? 복사하기 붙여놓고 마이너스 붙일 거냐? 그 두 가지밖에 답은 없습니다. 오십 퍼센트예요. 오십 퍼센트. 자, 그런데 그걸 결정할 수 있는 것은 알맹이의 부호라니까요. 알맹이의 부호. 이게 지금 양수예요, 음수예요? 이럴 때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면은 x 플러스 일은 양수예요, 음수예요? 양수예요. 그럼 위에가 답이에요, 아래가 답이에요? 위에가 답이죠. 그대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답입니다. 지금 언니들 집중 좀 부탁드리고요. 자, 루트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있었어요. 얘랑 얘랑 사라져요, 어차피. 근데 지금 x가 마일보다 작다면, 예를 들어 뭐 마삼. 그럼 마삼을 일단 집어넣어 보세요. 음수가 나오거든요. 그 말은 얘를 넘겨서 x 플러스 일이 음수라는 거를 알려주는 힌트가 되는 거예요. x 플러스 일이 음수기 때문에 얘가 지금 양수예요, 음수예요?
얘가 음수입니다. 음수니까 답은 두 가지 중에 하나죠. 얘를 그대로 복사하기 붙여넣기를 할 것이냐, 복사하기 붙여넣기 하고 마이너스 붙일 것이냐, 둘 중에 답이 뭐가 될까요?
팔,
아래 거가 되는 거예요. 얘가 음수기 때문에 나가면서 마이너스를 붙여주셔야 됩니다. 따라서 답은 여기서는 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위에 거는 얘 그대로 나갑니다. 왜냐면 얘가 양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얘가 그대로 나가게 되고 말보다 작을 땐 얘가 음수가 됩니다. 그 알맹이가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붙인 채로 x 플러스 일 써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 번이요. 이 번은요, 그냥 해볼게요. 오보다 큰 수 육 넣어보세요. 알맹이가 양수예요, 음수예요?
양,
양수예요. 그러면 그대로 나갈까요? 아니면 그대로 나간 다음에 마이너스를 붙일까요?
그대로
그대로 나가셔야 합니다. 오보다 작대요. 예를 들어 뭐 사 같은 거. 사 넣어보세요. 양수예요, 음수예요?
음수,
음수예요. 그러면 그대로 나갈까요? 그대로 나갔다 마이너스 붙일까요?
마이너스 육,
네, 마이너스 붙여야 돼요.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오 하고 마이너스를 붙여야 정답이 됩니다. 자, 지금도 약간 아, 와리가리 한데 뭔, 뭔 소리지? 막 이럴 수 있어요. 그런데 삼한테, 마삼한테 한 걸 생각해 보세요. 삼한테 제곱하고 루트 씌운 게 있고요. 얘한테 제곱하고 루트 씌운 게 있어요. 얘는 답이 얼마죠?
삼,
삼이고요. 얘는 답이 얼마죠? 삼. 근데 삼인데 얘는 그러면 얘가 그대로 나간 거니까 이렇게 그대로 나갔다, 나갔다고 할 수 있는 거잖아. A가 A로 나갔다. 그대로 나가는 거고 얘는 삼이 돼야 되니까 그대로 나간 다음에 마이너스를 붙인 거예요. 여러분, 양수면 그대로 나가는 게 보이죠? 근데 음수면은 그대로 나간 다음에 마이너스를 붙여주셔야 돼요. 왜냐면 내가 이거 안에다 집어넣어서 마이너스를 뺄 수가 없잖아. 여기 어떤 식이 있는데 여기서 마이너스를 어떻게 빼겠니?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붙이는 거지. 그러면서 부호를 바꿔줘야 삼이 되지 않아요? 네, 이거 좀 중요한 얘기니까 한 페이지 좀 풀어보세요.